오늘의 짧은 이슈입니다. 최근에 손흥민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과의 친선 경기 후 서울 강남의 클럽을 방문했다는 소문이 SNS에 확산된 것을 두고서 손흥민 선수 측은 허위 사실이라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손흥민 선수 소속사는 보도자료를 내고 손 선수의 클럽 방문 및 결제 사실은 결코 없었으며 이는 명백한 허위 사실임을 알려드린다며 손 선수는 경기 후 곧바로 자택으로 귀가해 휴식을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사실관계를 체크한 결과 해당 클럽의 MD들이 자신의 업소를 홍보하기 위하여 허위 사실을 유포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손 선수의 클럽 방문설이 퍼졌던 건 SNS 손 선수와 뮌헨 선수들이 강남의 한 클럽에 왔다는 게시물이 올라오면서부터입니다. 이 클럽의 MD가 올린 것으로 추정되는데 작성자는 토트넘과 뮌헨의 경기 중계 예고 화면과 함께 뮌헨 유니폼을 들고 있는 오늘 선수들 옴 유니폼이랑 매직 챙겼다고 올렸습니다. 아침 8시 7분에는 퇴근한다. 손흥민 주급이 3억 3천이고 술값이 3천만 원이니까 300만 원 월급 받는 직장인이 6만 원대 밥 먹은 것이라고 적기도 했습니다. 별도의 인증이나 증거 제시는 전혀 없었습니다. 이에 대해 손흥민 소속사는 이들의 행위는 공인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인지하고 절제된 상황을 이어가는 손흥민 선수의 명예와 이미지를 훼손하는 범죄라고 개탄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사는 조속한 시일 내로 위 클럽과 해당 MD들 상대로 법적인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허위 소문을 퍼뜨렸다는 비판이 커지자 SNS 게시자는 손흥민 선수 관련 질문하지 말아라. 나는 김흥민 형을 말한 것이라며 황당한 해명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손흥민 소속사 측은 손 선수 개인은 팬들의 관심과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SNS 인터넷상 근거 없는 일부 풍물에 대해서도 별다른 대응을 하지 않았지만 최근 위 클럽 MD들과 같이 악의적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공인으로서 받아들일 수 있는 한도를 넘는 정도의 행동이나 댓글이 다수 발견되고 있다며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그럼 오늘의 브리핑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우리의 캡틴 건들지 좀 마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정치권이나 사회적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봐도 돈이 된다? 뉴스가 곧 돈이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예를 들어 여기 보이는 트럼프와 해리스의 대결, 바이든이 재선을 포기한 이 시점에 11월에 있을 미국 대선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런 뉴스를 보고 잠깐의 이슈로 끝낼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을까 하며 고민해 보신 적이 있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에 앞으로 AI 산업의 발전에 따라 전력난이 점점 심화될 거다. 전력과 관련한 회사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어갈 게 아니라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유튜브에 올라오는 이런 뉴스 썸네일들처럼 이렇게 AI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여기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회사가 무엇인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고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자들의 사고방식을 배우고 따라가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누누이 드렸었습니다. 이처럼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 그러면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미대선 관련 종목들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고 아직까지 사람들의 큰 관심을 받지 못했던 유망한 종목 딱 하나를 선정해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단 마음으로 알려드렸었습니다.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한 종목 마가코인이라는 종목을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4월 초에 문자로 마가코인 알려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채 지나지 않아 이렇게 주가가 거짓말처럼 10,000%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 채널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미국의 대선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트럼프나 해리스 둘 중 누가 집권하에 그 확률만 생각하는 게 아닌 트럼프가 총에 맞았던 것처럼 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누가 당선되던 간에 반드시 오를 만한 종목이나 회사는 없을까? 하며 고민해봐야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거죠. 우리도 이렇게 조금만 달리 생각한다면 대선 자체의 이슈를 돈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국 대선과 관련한 종목 중에 앞으로 누가 되던 상관없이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만약 나는 코인이 처음이다, 이걸로 돈 벌어서 주식할 거다, 다른 곳에 쓸 거다 등등 상관없습니다. 그냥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슈를 돈으로 바꾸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관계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상관없이 무료로 딱 한 종목 받으실 수 있으니까 제 번호 010-2179-4980 번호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폭등주를 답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제 번호 010-2179-4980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무 때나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